안녕하십니까. 제가 이제 구독자 1000명 돌파한 다음에 처음으로 유튜브를 찍습니다. 꽃잔디만큼이나 제 마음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구름정원, 반달정원, 그냥 구름정원이나 반달정원이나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여기 이제 반달정원인데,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독일 붓꽃도 이렇게 쭉쭉 올라오고 그런데, 요렇게 튤립이, 이렇게 빨간 튤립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예, 튤립 보세요. 예, 이쁘죠? 예. 예, 태양정원도 저 녀석이 이름이 왜 생각이 안 날까요? 나이가 들면 그런가요? <laughs> 저기 분홍색 꽃이 폈죠? 이 녀석이 약간 반음지 요런 데 많이 자라는데, 여기는 이렇게 뜨거운데도 그래도 죽지 않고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예, 국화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오늘은 이제 모종 1년 농사 시작하는 이렇게 모종 여러 가지를 사왔는데요. 그 모종 소개해 드리고 한번 심고 나서, 다시 또 공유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쪽에 지금 모종을 오늘 65,000원어치 샀습니다. 여기 있는 게 65,000원어치인데요. <laughs> 보통 토마토나 수박 이런 거는 1,000원씩 하더라고요. 예, 나머지는 500원짜리도 있고 그런데, 제가 산 거를 쭉 이렇게 알려드리면, 흑방울 토마토는 아직 안 나와서 그냥 빨간 방울 토마토로 10개 샀고요. 흑토마토 6개 큰 거죠. 오이고추 10개, 꽈리 6개, 꽈리고추, 피망 4개, 오이 4개, 수박 10개, 참외 8개, 대파 한 판, 가지 10개, 마디호박 4개 요렇게 샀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고구마 이게 심을 예정입니다. 예, 한번 이게 심고 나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거의 1시간 좀 넘게 <laughs> 작업을 해서 다 심었습니다. 이쪽 입구에는 그냥 쉽게 따먹을 수 있는 고추 세 포기를 따로 심었고요. 지금 이쪽에 토마토 심었는데 토마토가 좀 많아요. 제가 토마토도 좋아하고 남자한테 좋다고 해서, 예, 토마토는 양쪽으로 심었는데 요 가운데는 비워놨습니다. 간격은 1m 30 정도? 좀 넉넉하게 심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환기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들어야 병도 잘 안 걸리고 그러거든요. 또는 이제 또 토마토는 한번 따기 시작하면 약하기가 어렵죠. 그냥 먹어야죠. 그래서 넉넉하게, 그래서 나중에는 이 왼쪽에 있는 토마토랑 오른쪽에 있는 토마토를 그냥 이렇게 터널식으로 이렇게 좀 연결을 해서 이거는 거의 설이 올 때까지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고추도 거의 1m 정도 간격으로, 1m 약간 더 될 것도 같고요. 이것도 넉넉하게 좀 심었고요. 이쪽에는 가지인데 가지도 한 1m 30 정도 되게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는 참외하고 저쪽 끝부분에 저기 수박 심었는데요. 여기도 넉넉하게 하고 가운데는 비워놨고요. 이제 요 골에는 나중에 그 볏짚 있죠? 볏짚을 쭉 깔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볏짚으로 이 녀석을 이렇게 자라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제일 힘들었던 게 아유, 대파입니다. 대파. 대파 한 판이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거의 한 골 다 심었는데 이거 심느라고 아주 고생했습니다. 그 대파는 예전에 그냥 씨를 뿌려 가지고도 해봤는데 그게 풀이 또 대파랑 같이 올라오는데 대단합니다. 그래서 대파는 그냥 요렇게 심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한 판에 되게 많은 것 같은데 한 200개 정도 되나요? 그런데 9,000원 하니까 그냥 요런 식으로 심으면 실컷 먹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요즘 한 4월쯤 그 집에서 이렇게 모종으로 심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심어 놓고 나니까 아주 풍성하네요. 막 토마토가 주렁주렁 달린 걸 생각을 하니 아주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